장터에 와서 우리 다 같이 만나서 사랑을 나눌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제 쓰레기 상자를 하나 만들어.
온양온천역 장터교회 사랑 나눔 예배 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어, 사랑 나눔 기도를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심히 좋아하신 하나님 아버지, 처음 사람 아담이 죄를 범하여 세상 모든 사람이 죽음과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죄를 범해가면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 성령님께 칠월 이십구일 온양장날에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사랑하시는 형제 자매들이 서로 예수님 사랑을 나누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며 살다가 천국 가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행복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을 드립니다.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예수 앞에 나오면
앞에 나오면 모두들 다 받고 주님
모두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며 감사하리라.
넘쳐요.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받으며 영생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그것을 믿으며 발고리 나의 집에 친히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든 구원 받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혹시 누가 오늘 이 자리에 기도해 주실 분 계세요? 기도하실 분 계세요? 예, 대표로 기도해 주세요.
아버지, 하느님 아버지, 당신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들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공로를 많은 인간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하지 못하는 일을 당신께서는 하셨습니다. 모든 인간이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십자가의 그 모사를 바라보며 눈물 흘리며 자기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그리스도 이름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 사랑 나눔 설교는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우리 조성현 목사님 또 말씀 전해주실 때에 은혜 받으시고 감동 받으시고 기쁨을 얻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대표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찬가지로 나는 <laughs> 배 나왔다고 뭐라고 하네. 배 나왔다고 뭐라고 하네. <laughs> 감사하지. 네, 여기 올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기 오실 수 있다는 게 감사해요. 제가요, 여기 온양온천들에 나와 계속한 지가 한 십삼 년, 사 년 됐어요. 네, 매일 나왔던 거 알고. 한동안은 저 오 일장, 온양온천 사 일, 오 일은 예산장, 육 일은 공주장, 칠 일은 청양장, 팔 일은 예산 접전장, 구 일은 여기. 계속 병천장 일 일날, 바로 서산장은 삼 일인가 그러고, 강진장도 하여튼 뭐 장날마다 돌아다녀봤어요. 근데 온양온천은 내가 한 거의 매일 나온 지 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나오면 만나 뵈면 이렇게 어, 아주 얼굴도 예쁘셔. 예쁘시고 얼마나 깔깔 잘 웃으시는지 영면해. 영면해. 그래서 늘 만나면 반갑고 인사하고 뭐 기쁘더라고. 근데 어느 날 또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왜 이 아주머니가 안 보이지? 그래서 뭐 저도 그냥 바쁘니까. 그러고 그냥 한, 한 두 달 정도 흘렀나? 또 갑자기 나타났어요. 그래서 아유 웬일이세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신랑이 갔어요. 왜요? 아이고 갔어요. 갔어요. <laughs> 그런데 얼굴이 아주 예쁘고 젊으셨는데 얼굴이 막 동글동글해가지고 늙으셨어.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얼굴이 변하셨냐 그랬더니 신랑 보내놓고 이제 외로우니까. 안 외로워? 아, 외롭다. 그런데 제가 이 놀라운 사실을 최근에 깨달았어요. 이 세상에 살다가, 이 세상에 살다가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요. 천국에 가는데 누구랑 가냐? 누구랑 가? 누구랑 가? 여러분 심각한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랑 가? 어? 예수님하고 간대. 이분은 구원받은 성도네. <laughs> 예수님하고 간대. 그러나 인간적으로 볼 때는 혼자 가. 같이 가줄 사람 있어? 없죠. 아무도 없어. 자식도 부인도 남편도 아버지도 아무도 같이 없어. 아이고 여보 당신 가니 나도 갈래. 같이 못 가. 옛날에 어떤 분이 그랬대. 오늘 집회를 안 해가지고 시간이 많아. <laughs> 좀 길게 하려고 해. 그리고 지겹게는 안 할게요. 어느 날 남편이 먼저 갈 시간이 돼가지고 가려고 이제 숨 넘어가기 직전인데 막 요 아내가 그러네. 여보, 나만 남겨놓고 가면 어떡해. 나는 어떡하라고. 그러고 막 계속 울더라는 거예요. 막 통곡을 하고 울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화가 나가지고, 야! 너도 죽어! 나는 먼저 가니까 그게 울지 마, 너도 죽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반드시 한번 갑니다. 그래서 돌아가셨다 그러잖아. 돌아가셨다. 갔다 이게 어디로 갔어? 예수 믿으면 천국으로 가고 안 믿으면 지옥으로 가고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 다 가게 돼. 그래서 제가 요즘은 나는 혼자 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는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셔. 아멘. 혼자 가는 게 아니야. 내가 함께 가게. 내가 함께 가. 너의 아내나 자식들은 잘 가세요. 그러지. 그러나 내가 예수님이 함께. 여러분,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고 예수님 천국 갈 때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 천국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자, 이제 실제적인 얘기 들어갈게요. 북한에서는요, 배가 고프면 쥐도 잡아서 먹어요. 어? 그죠? 다 먹어. 그런데 옛날에 제가 여기, 여기 저, 외과, 외과, 정형외과 하는 그, 저, 은인이, 우리 장로님인데 그분이 하루는 목사님들을 다 초청해서 보신탕을 대접하더라고. 보신탕. 그러면서 외과 의사 선생님이 목사님들이 여름에 보신탕, 앞으로 보신탕 못 먹죠? 네. 보신탕 잡수시면 사람 몸의 체질에 가장 가까운 것이 보신탕이니까 많이 잡수시고 여름 잘 지내세요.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외과 의사 선생님이니까 뭐 옳은 말씀이겠지. 그러고 보신탕을 먹어요. 보신탕 맛있더라고요. 지금도 맛있는데 앞으로 못 먹을 것 같아요. 못 먹으면 안 뭐. 그런데, 그런데 보신탕보다 더 사람의 몸에 가장 가까운 동물이 있어. 보신탕보다 사람의 디엔에이, 체질에 가장 가까운 동물이 있어. 아는 분?
어?
내가 못 죽였어.
<laughs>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가 우리 만화고 쥐! 쥐가 사람 몸에 가장 가깝대. 몇 프로나 가까울 것 같아요? 몇 프로? 아, 이거 과학적인 근거예요. 몇 프로나 가까울 것 같아요? 몇 프로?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 천재 몇 프로? 구십 프로? 아주 넘겨주기는 잘 넘기네. 아주 가까워. 얼마나 몇 프로나 가까울 것 같아요? 모르겠어? 영원히 몇 프로나 가까울 것 같아요? 몇 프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 좀 가까워. 자, 내 말 잘 들어요. 쥐는 우리 사람의 몸과 가장 가까운데 몇 프로가 가깝냐? 구십칠 퍼센트.
오.
자, 그럼 봐요. 그걸 증명할게. 뉴스, 뉴스가 나올 때 새로운 약을 발견했다. 신약을 발견했다. 그러면 어디다 실험을 하는 줄 알아?
아.
쥐에다가 해, 쥐. 쥐. 이제 알았지? 쥐에다가 실험을 해, 쥐에다가. 왜? 쥐가 사람과 가장 가까운 체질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 이제 알겠죠? 뉴스에 나오잖아. 쥐 가지고 실험했는데 이렇게 되더라. 그러니까 쥐하고 우리 사람의 몸하고 구십칠 퍼센트가 같다는 거예요. 처음 들었죠? 처음 들었 이분은 뭐 의학자가 이상하지? <laughs> 구십칠. 그런데, 그런데, 우리 사람은, 예, 저, 태어나면 나는 불교 다녀요. 나는 유교 믿어요. 나는 뭐 마호메트 믿어요. 또 뭐 어떤, 어떤 사람 남녀 호랑이 믿어요. 나는 산신령을 믿어요. 어떤 사람은 뭐 바다의 용왕님을 믿어요. 별소리 다 하잖아요. 별소리 다 하잖아. 근데 쥐가 우리하고 구십칠 퍼센트가 같은데 쥐가 할렐루야 나무아미타불 그러는 거 봤어요? 못 봤대요. 그 차이가 뭐냐? 차이가 뭐냐? 우리하고 구십칠 퍼센트가 디엔에이 체질이 같은데 차이가 뭐냐? 한번 따라해봐요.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고 쥐에게는 영혼이 없다. 이제 알으셨대요. 아하, 이제 알았죠? 기가 막힌 진리야. 그래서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뭔가를 믿어. 그래서 만약 아이고 전도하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대. 나는 불교요. 어떤 사람은 <laughs> 불교 저 절에서 가리키라고. 어떤 사람은 이래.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세요. 그러면 이래.
하지 말라 이거지. 나는 불교인데. 그런데 제가, 제가 불교를 잘 몰라. 그러나 조금 들을 뽀알은 있어. 동국대학교, 동국대학교 불교학과 졸업한 여자 제가 알아. 그 다음에 승가대학이다. 승가대학. 승가대학교 불교계통이요. 승가대학교 불교학과 졸업한 사람도 내가 알아. 한우는 내가 물어봤어, 그분에게. 여보세요. 불교는 철학입니까? 종교입니까? 내가 물어봤어. 불교는 철학입니까? 종교입니까? 종교입니까? 내가 물어봤더니 그 불교학과 나온 사람에게 목사님, 불교는 철학이에요. 철학. 거기는 신은 없습니다. 아, 그 말이 맞다, 내가 보니까. 저는 잘 모르지만 부처님은 제자들이 물었대. 선생님, 부처님, 부처란 말은 먼저 깨달았다는 말이야. 부처님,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난 모른다. 이 땅에 있는 줄도 내가 다 모르는데 어떻게 죽음 후의 일까지 내가 다 알겠냐? 나는 모른다. 나는 너희들을 구원하는 그런 구원자가 아니라 나는 너희를 구원하는 도를 찾아가는 그런 안내자로서 이 세상에 왔는데 나는 아직도 그건 모르겠다. 그러고서 거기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에게는 쥐하고 달라도 뭐가 있다고 그랬어? 영혼이 있다고 그래요. 영혼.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이 하늘나라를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선택을 해요. 선택. 여러분, 제가 뭐 배방에 살거든요. 배방. 여러분, 아파트 하나 분양받고 아니면 집 하나 살려고 해도 새 땅을 하나 얻으려고 해도 가보잖아. 최소한 두 번, 세 번은 가봐야 하잖아. 가봐야 아, 이 집이 어떻게 생겼다. 이삿짐을 어떻게 옮겨다 놓아야 되겠다. 창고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거 다 봐야 되잖아요. 여러 번을 가보잖아. 그런데 우리 살아있는 우리 사람들이 그냥 살다가 죽으면 아무것도 없어. 없다 그래서 없는 거예요? 없다 그래서 없는 게 아니에요. 꽁이, 꽁이, 어렸을 때 보면 꽁 놀이를 가면은 꽁이 사람들이 막 쟁기를 몰아. 쟁기라 그러잖아요. 막 몰아. 그리고 쟁기가 날르다 날르다 사냥개도 있고 또 안 되면 어디 그냥 나무 밑에나 또 아니면 콩 파진 데다 갖다가 머리를 쳐 박아갖고 꽁지를 하늘 들고 있어. 그럼 사람이 가서 꽁, 아, 꽁이 여기에다 머리를 쳐박고 있구나. 나는 없다. 그러면 뒤뚱머리가 튀어. 그럼 잡아. 이와 같이 여러분들도 아까 백이십 년을 여기서 만나자 그랬는데 백이십 년이 만나도 언젠가는 가야 한다.
네. 네. 그 사람은 쥐와 달라서 영혼이 있고 또 쥐는 영혼이 없어서 염불도 못하고 찬송가도 못 부르고 할렐루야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깊이 생각하셔서 예수님이, 예수님은 그랬다고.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 그리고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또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절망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나를 믿으면 모든 죄가 용서하고. 제가 <clears throat> 제일호텔 이발소를 다니거든요. 그런데 그 이발사하고 얘기를 잘해. 그 사람은 예사 대흥 사람이에요. 대흥. 예당저수지 옆에 대흥면이 있어. 대흥 사람이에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해서 그날 뭐 자, 지난, 지지난주 같아요. 천둥 번개치고 좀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고 온양도 천둥 번개를 쳤다고 예사는 괜찮으냐고. 괜찮대. 그럼, 그럼 됐다고. 그러면서 내가 우스갯소리로 그랬어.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때 온양에 태풍이 엄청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그래가지고 저 초원 아파트, 좌부동에 있는 초원 아파트에 유리창이 다 깨져나갔다. 베란다 유리창이 다 깨져나갔다. 거기 신문지를 붙여놔 문을 꼭꼭 잠거나 별소리 다 했어. 그랬는데 어느 날 그 할머니가 와서 목사님, 왜요? 우리 손자가요, 어젯밤에요, 베란다 거기 거실에 있다가니 천둥번개가 엄청 치니까 갑자기 얘가 엎드리더니 궁디기를 하늘 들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막 손으로 빌더래. 천둥번개가 엄청 심하니까 궁디기를 하늘 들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손으로 빌더래. 그러니까 제일호텔에 이발사가 그래. 아이고 죄도 많구만 어린 것이. 그러니까 이렇게 엎드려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 가운데 죄 없는 사람 없어요. <laughs> 사실. 자, 이 죄를 용서받고 씻음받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우리는 쥐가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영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계시는 여러분들 백이십 년 동안 만나고 천국에 갔을 때 다 만나는 귀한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두 손 모으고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대표 기도를 해주신 귀한 선생님도 계시고 저희들도 기도하오니 허물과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 예수님의 피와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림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이십 년 동안 만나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야 할 텐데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장터교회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 범사를 축복하시고 저희들의 앞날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 박수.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어, 내, 내 주를 가까이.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어, 십자가 짐같이 고생도 많고 또 험양이 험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 근심도 많고 질병도 많지만 우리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소망을 가지고 찬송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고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내 야곱이 돌베개 보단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교회, 교회 얼마나 다니셨어요? 네. 이 년? 나는 한, 얼마, 나도 얼마 안 돼요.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단히 은혜로다.
교회 나오면 못 갈게요.
천사 날 부르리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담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